자, 축포. 자, 축포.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해볼 건요, 지금 생방 중인데 우리 시청자분 계정으로 7카 5장, 그리고 제 거 하나, 둘, 셋, 넷, 다 6개를 해가지고, 자, 7카가 몇 장이 붙는지 확률을 한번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가보자. 자, 김승규. 일단 첫 번째 도전인데 7카가, 자, 7 한번 그려주고, 자, 바로 가. 일단은 김승규. 일단 첫 번째 도전에서 7카가 오, 뭐야!
너니?
야, 이게 붙었네? 와, 잠시만. 7카. 자, 김인재 7카. 자, 구석탱이 눌렀는데? 일단은 부품 라인 타면서 한번 7카를 붙여주나요? 7카. 빡! 오케이, 오케이, 4복. 완비사카 7카를 하나 붙이면서, 이거는 이제 조금씩 가격이 높아지죠. 맨유의 풀백 저급여기 때문에 1억 6천까지 올라갑니다, 가격이. 자, 눌렀어. 일단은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7카! 빡! 3복. 자, 황희찬 7카. 자, 눌렀고, 일단은, 요거는 하나 붙여줄만한데, 뿅? 3복. 자, 일단 첫 장이 붙었는데, 그 뒤로는 잘 안 붙네요, 생각보다. 자, 이재성 요새 엄청 잘하던데, 이부리그라도 엄청 잘하시던데, 이재성 선수. 한번 7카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재성 7카. 자, 바로 눌렀고, 이재성 7카가 과연, 빡! 아, 토모리 우리, 자, 가보자. 우리 첼시의 센터백 토모리가 7카가 빡! 아, 진짜 한 장 붙였네. 뭐 이거는 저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금카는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일단 김승규 금카 뭐 붙어도 별로 12득이 없기 때문에 금카 빡! 오케이, 4복. 자, 이제 다음으로 우리 노이어님 계정으로 넘어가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 시청자분 계정으로 돌아왔는데, 지금 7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카시아스 먼저, 카시아스를 일단 제물 삼아서 나머지 선수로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자. 자, 일단은 이건 제물이니까 하나 터트리고, 자, 7, 펑! 오케이, 1복. 야, 오케이, 좋아. 자, 알폰소 데이비스 7카 첫 번째 도전. 자, 카시아스 1복에 이어서 바로 가봐. 일단은 한 장만 붙어주면 좋겠는데, 7카 알폰소 데이비스 팍! 아, 3복이네. 아, 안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 장은 터졌네요. 자, 아직 4장이 남았기 때문에 4장 중에 한 장만 붙으면 됩니다. 자, 요새 확률이 너무 극악이기 때문에. 자, 알폰소 데이비스 이제 7카 두 번째 도전. 딱 한 장만 느낌을 볼게요. 넥슨 7 한번 그려주고 7. 자, 가볼게. 자, 알폰소 데이비스 7카 제발 한 장만 빡! 아우씨. 자, 알폰소 데이비스 7카 이제 세 번째 도전. 가보죠. 자, 알폰소 데이비스 제발 이거 딱 하나만 7카. 강자를 눌러주면서. 자, 알폰소 데이비스 7카가 제발 빡! 나이스! 자, 한 장 붙었다. 오케이. 당근이 안녕. 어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도 한 장 붙였네요. 제 계정 하나, 이분 계정 하나. 네, 이 주인분이 더 가달라는 말씀이 없으셔서 이거 나머지 두 장은 놔두면 되겠죠. 네, 이거 지금 7카를 7카 도전 보자. 이거 두 장 빼면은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 계정에서 4번 하고 제 계정에서 6개 터뜨렸으니까 10번 중에 두 장 붙었습니다. 딱 20%네요. 7카 확률은 제가 붙이면 20%. 자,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7카는 20%. 자, 지금까지 치우포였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스케줄 맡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다가 이거를 띄워놓을 테니까 거기다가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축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